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콥트어 부사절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부사절. 자, 벌써 이 문법 용어만 들어도 공부하겠다는 의욕이 확 떨어지죠. 그렇지 않나요? 어, 그 우리 학창 시절에 학교에서 지겹도록 배웠던 거, 영어 시간에, 영문법 시간에 특히 뭐 명사, 절, 명사구, 부사절, 부사구 막 이런 것들 우리 막 엄청 많이 배웠잖아요. 지겹게 배웠잖아요. 이런 용어 때문에 더 공부하기 싫었잖아요. 그렇잖아요. 아니에요? 근데 아, 여러분 재밌는 거 아세요? 이 그 우리 구구절절이란 말 있잖아요. 아, 너 친구한테 막 야, 너 뭐 그, 뭐 그렇게 뭐 구구절절 얘기를 해 할 때 막 쓰는 그런 그 구구절절, 이거 사자성어인 거 아세요? 이게 사자성어예요. 그래서 이게 그 구구 그리고 절절. 그래서 어 마디 마디절. 아, 그러니까 그 글귀구에 마디절이거든요. 그래서 구구절절이에요. 그래서 글귀구에 마디절자. 그래서 구절 구절. 하, 그래서 우리가 쓰는 명사절, 명사구, 뭐 부사절, 부사구도 이게 다 이 절이에요. 이 마디절의 글귀구 요거 쓰는 거예요. 알고 계셨나요? 아, 저만 저만 이걸 좀 제가 이거 몇 년 전에 이걸 알고 너무 신기했던 기억이 나가지고 갑자기 지금 명사절, 명사구 하는데 이게 생각이 났어요. 가끔 제가 그 학교에서 뭐 이거 외 지금 이 콥트어 외에도 뭐, 뭐 라틴어나 뭐 수메르어 뭐 다른 이런 언어들 배울 때 뭐 절이나 구 같은 거 나오잖아요. 그럼 저는 이 구구절절이 계속 떠올라요. 이 사자성어 구구절절이. 아, 아무튼 네. 그래서 그 이 얘기를 잠깐 어, 해주고 싶었습니다. 네. <laughs> 잠깐 딴 데로 샜는데 <laughs> 아무튼 어 저기 아, 예, 그 콥트어 부사절 설명하려고 했어요. 아, 콥트어 부사절이라는 거는 전치사가 명사나 대명사랑 같이 쓰였을 때 아니면 그냥 부사만 왔을 때 이거를 부사구라고 해요. 그런데 이걸 부사구 어려운 말로 이제 이렇게 한다. 그런데 어, 이 부사구가 부사절로 해석될 수 있어요. 콥트어에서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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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죠? 부사구가, 아니 생각해보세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 예를 들어서 음, 집 안의 고양이 이것도 전치사 플러스 명사잖아요. 전치사. 어디 그 집 안에 고양이. 근데 이게 문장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문장으로 해석이 된다는 거예요. 콥트어에서는. 신기하죠. 자, 신기하지 않아도 신기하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공부를 해봅시다. 원래 공부란 게 그렇잖아요. 이렇게 큰, 큰 흥미가 없고 관심이 없어도 재밌다 재밌다 하면서 <laughs> 가스라이팅을 해야 돼요. <laughs> 자, 한번 볼게요. 자, 밑에 보시면 제가 예문을 써놨거든요. 자, 우리 이 문장은 이, 이 단어는 이제 많이 나왔으니까 알 거예요. 자, 여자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τῆς ἡμαί. 근데 이제 앞에 관사가 붙은 거죠. 그래서 그 여자라는 뜻이에요. τῆς ἡμαί인데 어, ἡμ이라는 전치사가 왔어요. 음, 그럼 얘가 전치사 그리고 뒤에 브헤이라고 해서 그 저기 뭐야 저기 어 집 집인데 앞에 관사가 붙었어요. 그래서 그 집. 그래서 이것도 명사가 되겠죠. 그 집 명사. 그럼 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제가 위에서 말했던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이거 부사 구구나. 어 근데 이게 부사구인데 콥트어에서는 부사구를 부사절로서 동사가 없어도 어떠한 문장으로 해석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어 그럼 한번 보자. 이거 봤을 때 그 여자. 근데 그 집안에 있는 여자. 아, 아 그냥 그냥 직역하면 집, 그 집 안의 여자인데 콥트어에서는 신비하고 재미있게 어, 이런 것도 동사가 없지만 동사가 있는 것처럼 완, 완전한 문장으로 해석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그 여자는 집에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밑에 거 한번 또 다른 예문 볼게요. 어, 어 근데 여기서는 이제 전치사랑 명사가 안 보여요. 음, 우선 전치사가 안 보이죠. 그럼 얘는 부사인 거예요. 자, ἐμαί 이거는 어, 그 그곳에 그곳에 혹은 뭐 거기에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τῆς ἡμαί는 우리 아, 앞에서 많이 했던 거니까 그 여자, 그 여자 그곳에. 아, 이거 부사 구구나. 근데 부사절로서 동사가 있는 것처럼 해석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그 여자는 거기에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밑에 부정문도 한번 배워볼게요. 자, 안이 중요해요. 안, 안. 이게 부정문이에요. 이 앞에 an은 그 와도 되고 안 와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옵션이다. 얘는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는 거. 근데 얘는 필수다. 그래서 별표 쳐놓을게요. 자, 그럼 한번 밑에 있는 예문을 보겠습니다. Ἐν τῇ ἡμαί ἡ τῇ ἱε ἄν. 자, 그러면 우선 안은 보였어요. 안도 보였고 옵션이지만 친절하게 넣어준 en도 보입니다. 그러면 아, 부정이구나. 그럼 부정이면 뭐뭐가 없다 혹은 뭐뭐가 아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어, 우선 부사 구는 형성하는지 보면 히라는 전치사가 왔어요. 전치사. 그리고 뒤에 명사 왔습니다. 길이라는 τῇ ἱε. 자, 어, 앞에 관사 왔으니까 그 길이 되겠죠. 어, 어쨌든 길도 명사니까 전치사 플러스 명사 성립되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니까 부사구가 되고 이 부사구는 콥트어에서는 부사절로서 완전한 문장으로 해석할 수 있다고 했으니까 아, 그 여자는 그 길 위에 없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콥트어 부사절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고생하셨습니다.